아파트를 산다 했을 때 전세가율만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되면요, 낭패를 볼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샀는데. 안녕하세요, 세비티입니다. 오늘 제가 좀 들려드릴 이야기는요, 제가 이렇게 뭐 새벽 기상 모임이나 아니면 오프라인 특강이나 이런 데 가게 되면 저한테 제일 많이 하는 질문 중 하나가 뭐냐면요, 소액으로 이렇게 투자를 하고 싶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렇게 해서 첫 투자의 경험을 좀 빠르게 갖고 싶다라는 얘기도 많이 하십니다. 그럼 제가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공통적으로 좀 해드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야기를 우리 소치님들에게도 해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우리가 소액 투자를 하고 싶다. 나는 뭐 3천만 원이든 내가 한 5천만 원이든 요 정도 소액을 가지고 투자하고 싶다는 얘기를 해요. 근데 이게 소액으로 가능하려면 전제 조건이 일단 있습니다. 뭐냐면요. 일단은 지금 부동산 시장이 상승기여야 되죠. 이게 분위기 좋아야 돼요. 근데 지금은 아니라는 거죠. 지금은 대부분 지역들이 살짝 반등했다가 다시 정체되거나 아니면 하락을 하거나 그런 분위기예요. 거래가 잘 안 되는 상황이죠. 두 번째는 일단 이런 것들은 전세가, 이 전세 가격이요, 받쳐줘야 돼요. 전세 가격이. 근데 지금 뭐 서울이나 수도권의 전세가 반등이 빠른 곳도 있긴 하지만 또 지방은 전세가도 계속 빠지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요것도 부합되는 곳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쵸? 그런 부분을 짚어드릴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제가 하나 더 짚어드릴 부분은 전세가율. 이 전세가율에 대한 부분인데요. 전세가율이 뭐냐면 이 매매 가격에 대한 이 전세가의 비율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매매 가격보다 전세가율 가격이 높게 되면 전세가율이 높다라고 하겠죠. 그럼 사람들은 단순하게 전세가율이 높으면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왜냐하면 전세가율이 높으면요, 내가 상대적으로 돈이 적게 들어가죠. 전세 끼고 매매를 한다 했을 때 내가 상대적으로 돈이 조금만 있으면 그 아파트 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속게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이 너무 중요해서 제가 좀 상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세가율에 속으면 안 된다는 부분인데요. 왜냐하면요, 우리가 이 아파트를 매매를 하지 않고 전세로 살겠다라는 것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중에 제일 우리가 우려해야 되는 이유 중 하나는 뭐냐면요. 이 아파트는 너무 상품성이 떨어지고 별로이기 때문에 내가 전세만 살고 싶어. 전세 살다가 내가 요거를 어떻게든 빨리 팔고 나는 빠져나갈 거라고 생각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그런 곳들은 전세만 살려고 하니까 전세가율이 상대적으로 높겠죠. 근데 반대의 케이스로 어떤 아파트가 있어요. 근데 여기는 너무 살고 싶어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전세를 살 게 아니라 어떻게든 사두고 싶어. 나 매매를 하고 싶어. 그래서 이게 너무 매매 수요가 많은 곳들은요, 상대적으로 이 전세가율이 되게 낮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아파트를 산다 했을 때 전세가율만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되면요, 낭패를 볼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샀는데, 아, 이게 전세가율이 높다고 소액으로 가능해서 샀는데, 결국 결과적으로 봤을 때 수요가 없어요. 매매 수요가 없는 거예요. 나는 이걸 팔아야 되는데 받아줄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케이스가 너무 많습니다. 한창 그 부동산이 막 상승을 하고 분위기 좋았던 그 시기에 이 전세가율만 믿고 우리가 어떤 단지는 돈이 하나도 안 들어요. 이 매매와 전세가의 갭이 하나도 없는 단지도 있어요. 아니면 1,000만 원, 2천만 원. 그만큼 소액이거든요. 아, 이거 샀더니 내가 돈이 하나도 안 드네. 나 몇 채든 사야지. 막 이거를 막 몇 채씩 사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나중에 팔리지도 않고요. 이게 처음에는 또 전세가율이 받쳐줬지만 또 이런 곳들이 분위기가 안 좋아서 하락을 하게 되면요. 전세도 나중에는 결국 빠지죠. 그러면 여기서 역전세가 발생하죠. 그러면 아파트는 팔리지도 않고 오르지도 않는데 역전세 나가지고 돈은 계속 줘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이게 악순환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너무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전세가율만 믿으시면 안 되고, 아, 여기가 정말 좀 수요가 있는 곳이냐. 근데 그 수요라고 했을 때 정말 중요한 수요는 실수요예요. 실수요. 여기가 실수요자들이 여기 살고 싶어하는 아파트인가 아닌가 이걸 잘 판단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가봐야 되죠. 내가 직접 거기를 가보고, 아, 나라면 여기 살고 싶을까를 생각해야 돼요. 근데 보통 그렇게 전세가율이 너무 높은 단지, 보통 전세가율이 80에서 90%까지 육박하는 곳들은 안 살고 싶겠죠. 아, 너무 낡았어. 너무 별로야. 라는 생각이 드는 곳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피해야 된다는 거죠. 아예 안 하는 게 맞죠. 그렇죠? 좀 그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초보자분들이 소액으로라도 내가 이걸 사서 조금 경험을 쌓고 싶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이 경험. 저는 이 부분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내가 경험을 쌓는다는 그 용도로요. 그런 소액으로 우리가 투자를 한다는 건 저는 너무 리스크하다 생각해요. 너무 리스크하죠. 왜냐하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역전세나 집이 안 팔리는 상황들이 계속 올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경험이 없는 그런 초보 투자자잖아요. 정말 나에게는 그게 첫 투자일 수 있는 거죠. 경험도 없는 상황에서 안 좋은 상황들이 계속 나에게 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건 나에게 좋은 경험이 아니라 아예 안 해도 되는 경험을 내가 한 거잖아요. 나에게는 계속 그걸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나를 불행하게 하는 거죠. 결국에는 그게 경험 삼아서 해보려고 했던 그 행동이 나를 불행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많은 이게 초보자분들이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아, 경험 삼아서 해보자. 경험 삼아서 해보자라고 했는데 그게 그 경험이 결국에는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경우가 너무 많았다는 거죠. 저는 투자라는 것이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투자를 하는 가장 기본적인 목적은요, 나의 행복, 우리 가족의 행복, 그 행복을 위한 겁니다. 근데 점점 그게 변질이 되는 거죠. 아, 이게 소액으로 되네. 내가 소액으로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해서 뭐 수익률 좀 높여가지고 해볼까? 그런 걸 생각하게 되면 결국에는 내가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을 잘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매도. 결국엔 그런 소액 투자를 했을 때 정말 매도에 대한 부분이 너무 중요해요. 근데 이게 정말 여기가 분위기 좋아가지고 내가 사고 나서 또 올랐어요. 몇 천만 원 올랐어요. 그러면 내가 팔고 싶은 시점에 팔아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잘 안 된다는 거죠. 결국 지금은 우리가 전세를 준다 했을 때 일단 계약 갱신권을 쓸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강제적으로 4년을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상황이 또 발생할 수 있고 또 내가 파는 시점에 이게 쫙 올라가다가 또 파는 시점에 가격이 또 하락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럼 또 이거 팔기가 되게 애매해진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 매도라는 것은 정말 내 의지대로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걸 감안하더라도 리스크가 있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가 이렇게 조금 상품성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전세가율은 좀 낮다 하더라도 거기서 더 수요가 있는 괜찮은 애를 사뒀다고 하면요. 조금 더 장기로 가져가도 괜찮죠. 왜냐하면 여기는 확실히 그래도 수요가 상대적으로 더 많기 때문에 이게 좀 더 가져간다 하더라도 수요가 더 붙어서 더 올라갈 여지도 많고요. 지금처럼 뭐 최근에 금리 인상이나 이런 리스크로 인해서 가격이 빠진다 하더라도 이런 것들은 더 빨리 반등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너무 그렇게 소액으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수요가 있는 곳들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3천만 원, 5천만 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돈을 뭉치는 거죠. 돈을 뭉쳐서 내가 1억이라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죠. 그 1억을 만든다 했을 때 처음에는 우리가 계속 시드를 모으겠죠. 근데 이걸 모으는 것도 한계가 있겠죠. 돈을 모으는 것만으로는. 그러면 여기다가 레버리지를 쓰는 거죠. 근데 지금은 사실 레버리지를 쓰기가 되게 힘든 상황이잖아요. 아직까지 금리가 높습니다. 그리고 대출에 대한 규제가 많죠. 근데 나중에 또 이게 영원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또 나중에 금리가 또 내려가고 이런 규제가 조금 더 풀리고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걸 너무 조급하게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 빨리빨리 내 실력을 키우고 싶어. 나 빨리 경험하고 싶어. 라는 생각으로 이런 위험한 투자를 하게 되면 이것 때문에 정말 불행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웬만하면 너무 소액으로 하기보다는 조금 더 돈을 뭉치고 조금 더 그 기간 동안 내가 시드를 모으고, 그리고 이 시드를 모으면서 그 기간 동안 내가 공부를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돈은 돈대로 모으고 내 실력은 더 지금보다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선택을 좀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소액 3천만 원, 5천만 원으로 투자를 했을 때 생기는 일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좀 정리를 해드리면 결국에는 너무 우리가 전세가에만 보고 소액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요, 여기 상품성이 떨어질 수도 있고요. 수요가 없고 이로 인해서 역전세가 발생하고 또 매매가가 하락을 하고 매도가 안 되고 그런 힘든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경험치를 키우기 위해서 그런 투자를 하기보다는요, 저는 웬만하면 좋은 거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걸 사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돈이 더 들겠죠. 그 돈을 계속 모으는 거예요. 모으시고 나중에 조금 더 규제에 대한 부분이 풀리면 이 대출에 대한 부분도 좀 좋아지게 되면 대출을 좀 받아서 시드를 키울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 기간 동안 나는 더 열심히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저는 좋은 걸 사는 전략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절대 저는 조급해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이든 너무 조급하게 해버리면 결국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사실 너무 조급할 필요가 없는 시장이에요. 아직까지 부동산이 그렇게 빠르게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천천히 천천히 하셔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가 조금 더 내 중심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가 우리 소치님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